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 타이니소어 다 어디 갔어? 아이고, 우리 애기들 잘 있을까? 한번 가봐야겠어. 얘들아, 잘 있니? 벌써 타이니소어를 19마리나 모았네. 야호! 채집통을 한번 열어봐야겠어. 잘 있는지. 오호, 잘 있구나. 한번 세어볼까? 자, 티라노부터 한번 숫자 세어보세요. 1, 2, 3, 4, 5, 6, 7, 카르노 8, 트리케라 9, 10, 11, 12, 13, 14, 15, 16, 사이카 17, 스테고 18, 19, 마지막 크로노 20. 맞아, 타이니소어 20명이었지? 아, 맞다. 마지막에 쌀타가 왔지. 아직 암모랑 아노말로까지 오면은 22마리! 야! 내일 또 배틀 연습해야 되니까 여기서 푹 쉬고 있어. 난 이만 갈게. 얘들아, 얘들아, 알키온이 채집통 뚜껑을 안 닫고 갔어. 정말이네. 나가볼까? 야, 훈련하기도 힘든데 우리 밖에 좀 나가서 놀까? 알키온이 알면 혼낼 것 같은데. 배틀 훈련 너무 힘들잖아. 좀 쉬자. 야, 우리 탈출하자. 쌀타 뭐라고? 탈출? 그거 재밌겠다. 얘들아, 모두 나와. 모두 나와. 야, 트리케라, 너 뭐하니? 빨리 나오라니까. 아이, 중요한 시간에 자고 있잖아. 일어나, 트리케라. 쌀타 무슨 일이야? 아이, 꿀잠 자고 있었는데. 야, 장꾸러기야, 뭐 하는 거야? 애들 다 일어났는데. 야, 빨리 가자. 뭔데 그래? 다 왜 일어나 있어? 알키온이 자라고 했잖아. 쉬라고 했어. 채집통에서 탈출이다. 탈출! 야, 크로노, 빨리 와. 네가 제일 먼저 말했잖아. 아, 가고 있어, 티라노. 알겠어. 재밌다, 그지? 야, 다 나왔어. 이제 가자. 야호! 다들 조용조용. 조용히 와. 너희들은 어디로 갈 거야? 나는 어디로 탈출을 하지? 재밌다, 재밌다. 빨리 가자. 진짜 신나는데?
아, 맞아. 채집통 뚜껑을 안 닫았잖아. 아이, 깜빡했네. 가봐야겠어. 뚜껑 한번 닫아볼까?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 타이니소어 다 어디 갔어? 얘들아, 얘들아, 어디 갔니? 어떻게 된 거야? 다 도망친 거야? 이 녀석들 잡히기만 해봐라. 안 되겠어. 얘들을 잡으러 가야겠어. 어디 있는지 난 다 알 수 있지. 왜냐면 나에게 바로 공룡메카드 레이더가 있으니까. 헤헤헤. 이 레이더로 이 녀석 하나하나 다 다시 잡아주겠어. 그럼 채집통과 레이더를 챙겨서 한번 잡으러 가보실까나? 여러분, 함께 타이니소어 잡으러 출발!